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기파랑입니다. 예, 이제 오늘은 R의 어떤 이제 기술 통계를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 통계라 하면 이제 요약 통계량을 이제 산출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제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그래서 평균이랑 이제 뭐 표준 편차, 뭐 분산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중심 경향을 나타내는 뭐 대표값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평균, 중위수, 백분위수, 뭐 사분위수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요. 이제 뭐 변동성을 나타내는 뭐 그런 산포도의 경우는요, 뭐 분산, 표준 편차, 뭐 범위, 뭐 사분위 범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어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요약 통계 형식으로 이제 출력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str이라는 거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쓸 거예요. 자료 이제 HOS를 정의를 했고요. str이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기본적으로 자료 어떤 전체적인 데이터 프레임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이렇게 83개의 개체가 나타난다는 것이고, 이제 32개의 어떤 변수가 있다. 이것은 몇 행 몇 열인 거죠. 그러면 83행 32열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뭔가 약간 변수 이제 타입들이 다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쭉쭉쭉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뭔가 뭐 변수 이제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 여기 내 데이터 프레임이 이제 존재한다. 달러 표시를 쓰게 되면 이제 HOS 달러 뭐 월드 뭐 레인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쓰면 되고요. 자, summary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요. summary 자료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어떤 요약 통계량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strength, 뭐 이제 agility, 뭐 인텔리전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왔네요. 보시면 뭐 최소값 뭐 이런 식으로 뭐 중위수, 평균 이런 것들, 뭐 이제 1분위수, 뭐 3분위수, 최대값 뭐 이런 것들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summary 이제 리스트를 붙였습니다. 리스트를 붙였으면 이제 이렇게 뭐 그러니까 length는 이제 뭐 행벡터죠. 행벡터의 길이를 얘기를 하는 거죠. 행벡터. 그래서 83개의 개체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뭐 저는 참고로 아직 팩터로 그렇게 지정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다 numeric으로 나오기는 했는데요. 만약 이제 팩터 어떠한 이제 집단 변수를 지정을 하게 되면은 뭐 그렇다면 이제 뭐 numeric이 이제 뭐 팩터로 이제 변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시면 이제 lapply 어떤 이제 함수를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돼 보시면 이제 이렇게 뭐 최소값 뭐 이렇게 나타나죠. 요약 통계량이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들 그냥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스탠드 뭐 DESC 뭐 이제 이런 것을 이제 뭐 describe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특정 변수에 대한 이제 요약 통계량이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strength, agility, intelligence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 변수들 변수에 대한 어떤 요약 통계량들이 이제 나타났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뭐 최소값, 최대값, 범위, 뭐 합, 뭐 중위수, 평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요한 건 뭐 분산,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이요. 이제 tapply로 이렇게 수행을 했을 때는요, 어떤 이런 범주별로 이렇게 뭔가 딱 평균을 제가 지정을 했는데 이렇게 어떤 범주형 변수에 대한 이제 평균이 이렇게 나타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1범주에 대한 평균, 뭐 2범주, 3범주, 롤과 이제 stat이에요. 여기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tapply로 이렇게 수행을 했다. 이렇게 했을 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뭔가 딱딱 이제 범주별로 이렇게 여기도 이제 평균으로 제가 지정을 했네요. 자, 이렇게 평균으로 이제 지정을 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범주형 변수가 좀 두 개네요. 롤이랑 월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각각 뭐 이렇게 교차표 형태로 나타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ggregate라는 함수를 썼어요. aggregate라는 이제 함수를 썼을 때도 이렇게 어떤 이제 범주별로 이렇게 어떤 여기서도 이제 평균을 지정을 했죠. 평균이 이렇게 나타나더라. 평균, 어떤 이제 롤에 따른 어떤 stat의 평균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더라. 여기랑 지금 결과 똑같죠. 여기랑 지금 여기 결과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행 형식인지 열 형식인지 뭐 이렇게 뭐 다르게 나타날 뿐이에요. 보시면 이제 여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아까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1, 2, 1, 3, 4, 5, 1, 3, 4, 5, 6에 대한 뭐 이런 교차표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다. 약간 이제 뭐 와이드 폼인지 약간 롱 폼인지 뭐 그런 것에 따라서 그냥 차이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어떤 롤, 어떤 이제 범주형 변수에 따라서 이렇게 뭐 변수별 어떤 평균을 나타낼 수가 있더라. aggregate라는 이제 함수가 유용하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제 stats, 뭐 이런 사용자 정의 함수를 제가 지정을 했어요. 사용자 정의 함수를 지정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뭔가 여기서 뭐 쭉쭉쭉 나와 있죠. stats라는 어떤 이제 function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요약 통계량을 산출을 할 수가 있겠더라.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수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n, 뭐 표본수, 뭐 평균, 표준 편차, skewness는 이제 왜도고요. kurtosis는 이제 첨도예요. 왜도는 이제 어디 한쪽으로 기울어졌느냐, 첨도는 얼마나 뾰족한가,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제 왜도 첨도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by라는 어떤 함수를 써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뭐 indices 이제 이렇게 썼죠. 이렇게 쓰면 이제 어떤 이제 변수별로 이렇게 각각 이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롤. 이제 롤의 어떤 롤이라는 범주형 변수에 따라서 1번 어떤 범주 내에서의 뭐 HP 어택의 어떤 요약 통계량들, 2번, 3번 뭐 이런 식으로 다 이게 나타난다 이거예요. 2번 이제 뭐 이렇게 쭉쭉쭉 이런 식으로 다 나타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범주의 어떤 multilevel식으로 해서 기술 통계를 수행을 할 수가 있다. 자, 우리는 이제 뭐 이런 어떠한 빈도 분석과 더불어서 기술 통계도 굉장히 좀 중요한, 논문 앞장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좀 중요한 분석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잘 익히시고 R이라는 게 진짜 어렵기 때문에 이런 기초적인 부분조차도 잘 정말 익숙해지셔야만 고급 분석을 수행할 수 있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